불어오는 곳 three finger 주법입니다. 네, three finger는 오, 사, 삼, 오, 이, 사, 삼. 그리고 베이스가 사 번 줄에 있다면 F add nine 같은 경우는 사, 삼, 이, 사, 일, 삼, 이. 육에 있으면 육, 사, 삼, 육, 이, 사, 삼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어, 전체적인 컨트롤 리듬 오른손 스트로크는 오짝 down up down, 오짝 자그작, 오짝 자그작 이런 식으로 오 down down up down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바람이 불어오는 곳 코드 C, G A B 베이스, A 마이너 세븐, 슬래시 G, F add nine, G, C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한번 삼 절까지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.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.